야, 표면금리 뭔지 아냐? 이건 채권이나 대출 같은 데 붙는 존나 겁먹은 금리야. 쉽게 말해 액면에 찍힌 이자율. 즉, 너 이거 사면 이 정도 이자 줄게라고 광고하는 숫자임. 근데 이거 속으면 진짜 호구되는 거야. 예를 들어 채권 표면금리가 오 퍼센트라 쳐. 백만 원 투자하면 일 년 뒤에 오만 원 준다고 약속하는 거야. 겉보기엔 달달해 보이지? 근데 표면금리만 보고 샀다가 시장금리 오르면 쪽박 이런 소리 나옴. 왜? 시장금리가 칠 퍼센트로 뛰면 너 채권 가치 뚝 떨어져서 팔 때 손해 존나 봄. 표면금리 삼 퍼센트 대출 땡겼는데 기준금리 폭등해서 이자 폭탄 맞음. 이런 썰 풀리던데 현실감 오지게 찌님. 표면금리는 그냥 겉포장일 뿐 진짜 이자 부담은 시장금리 따라 좌지우지되는 거야. 정신 똑바로 안 차리면 돈 날리고 빈털터리 된다니까? 결론! 표면금리는 너 속이는 미끼일 수도 있음. 숫자만 보지 말고 시장금리, 물가 다 따져봐. 안 그러면 투자했다가 쪽박 차고 울면서 커뮤글 쓰는 신세됨. 알겠지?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. 나도 금리 폭탄 맞기 전에 살려줘!